안녕. 안녕하세요. 찍모입니다. 오늘은 브라운샵 님께 구매한 어, 제품이 있어서 같이 언박싱 해보려고 다시 켰습니다. 같이 뜯어봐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옆에다 놓고, 아유, 무거워라. 놓고 같이 뜯어볼게요. 아하. 일단 쿠폰이, 안녕하세요 박혜경님, 브라운샵님 쿠폰이 네 장이 왔습니다. 이렇게 네 장이 왔고요. 그 다음에 음, 제가 좀 대량 구매를 했거든요. 실시간에서 너무 이뻐 보이더라고요. 갖고 음, 충동 구매 겸 공동 구매 겸 <laughs> 대량 구매 겸 음, 그렇게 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요런 식의 어, 랩핑지예요. 너무 이쁘죠? 야채적인가 봐요. 이거를 다섯 세트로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이런 거에 짜잔! 짜잔! 이거 보이세요? 삐! 요런 포카를 뒤에는 메모할 수 있게 초점, 초점이 안 맞네? 하고 요런 포카, 포카를 제가 삼십 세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음. 삼십 세트가 맞나? 예. 삼십 세트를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나의 심장 B! B 요리사 B인가? 예, 떡매가 떡매가 다섯 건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러면 얘가 안 보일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그리고 이거는 더민씨인가 봐요. 이걸로 자, <laughs> 먹거리 하리보, 그 다음에 영수증, 영수증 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신상인가 봐요. 수수. 이거는 크리미. 그 다음에 요거는 주소 라벨지인가? 이런 거 주셨고요. 그리고 모찌 떡매를 한 건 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이는데, 아이고, 쿠폰이 제대로 안 보이네. 열 장 모으면 저기 안 돼요. 램봉을 주신다 그럽니다. 열심히 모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장까지 이렇게 주셨습니다. 아, 이 저기 래핑지 이름이 말랑이에요? 음. 저는 맨 처음에 이걸 화면으로 봤을 적에는 얘가 B인지 알았어요. 그래갖고 B 래핑지인데 야채 시리즈로 나와서 너무 이쁘다 그러면서 구매를 했는데 <laughs> 음, B가 아니었, B가 아니었지만 그래도 음, B처럼 기, 예쁘고 귀여워서 어, 덜컥 구매를 했습니다. <laughs> 좀 닮은 것 같죠? 화면상으로 이렇게 멀리서 보면 이게 B인지 저긴지 <laughs> 잘 안 보였어, 솔직히. <laughs> 그래갖고 제가 음, 구매를 했습니다. 어. 그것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제가 포카를 별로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B라니까 무조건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는 저의 어, 구매 후기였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예, 찾아뵐게요. 그러면 음, 여러분 음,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